어, 인체의 구성입니다. 우리 몸은 어떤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한번 평균적으로 살펴보면 물이 한 사십오 리터 있고요. 그 다음 세포가 한 육십 개죠. 그 다음에 유전자가 십만 개, 피부가 사 점 오 제곱미터, 조직이 한 팔백 제곱미터, 기관이 한 백여 개가 있고, 뼈는 이백육 개, 근육은 육백오십 개, 뇌신경은 열두 쌍, 척수신경은 서른한 쌍. 대체로 이런 식으로 우리 인체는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인체의 그 구성에서 구조적 단계는 어떤 식으로 어, 우리가 그 몸을 이루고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면 우리 인체의 구조적, 기능적, 유전적인 아주 작은 기본 단위를 세포라고 합니다. 세포부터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인체의 구조적, 기능적, 유전적 기본 단위는 세포다. 해서 이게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 너무너무 잘 나옵니다. 그러면 이런 그 구조와 기능이 비슷한 세포들이 모여서 뭐가 되냐 하면 조직을 이룹니다. 그래, 티슈라 그럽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 기능 수행을 위해서 각 조직에 결합된 상태를 우리가 기관, 올간이라 그러죠. 그리고 이런 올간, 기관들이 결합해서 기능적 단위를 형성하는 걸 우리가 시스템, 계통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런 모든 이런 계통들이 조합된 형태로 기능을 수행해서 우리 몸은 하나의 그 개체를 이루고 있다는 거죠. 따라서 세포가 모여서 조직이 되고, 조직이 모여서 기관이 되고, 기관이 모여서 계통이 되고, 계통이 모여서 우리 몸을 이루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체의 구조적, 기능적, 유전적 기본 단위는 세포다. 이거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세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생물체의 구조적, 기능적, 유전적 기본 단위를 세포라고 했습니다. 그럼 세포 크기는 어느 정도 될까요? 뭐, 뭐라고 딱 이야기할 수는 없는데요. 일반적인 기준으로 보면 평균적으로 보면 십에서 삼십 한 마이크로메타 정도 됩니다. 그럼 마이크로메타는 어떻게 되는 거죠? 하면 일 마이크로메타가 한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메타로 보면 돼요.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메타 정도 됩니다. 그럼 뭐 십만 분의 일 메타 정도 되는 거죠. 어, 따라서 이제 세포 크기의 그 평균 크기는 어떻게 되냐면 십에서 삼십이니까 어, 십만 분의 일에서 한 삼십만 분의 일 메타 정도의 아주 눈에는 보이지 않고 전자현미경으로만 보이는 그러한 크기를 우리가 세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포들이 우리 인체에는 한 육십 조가 있다는 거죠. 세포가 육십 조. 그 중에서 체세포가 한 칠십 퍼센트, 혈구세포가 한 삼십 퍼센트, 우리 혈액 있죠. 혈액을 이루는 세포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루어져서 한 육십 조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몸에 이제 세포를 크게 보면 세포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포를 싸고 있는 막이 있어요. 그 안에 보면 원형질을 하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형질을 싸고 있는 세포막, 이걸 크게 합쳐서 우리가 세포라 그러고요. 그리고 이런 원형질은 또 핵과 세포질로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핵은 핵막, 핵을 싸고 있는 핵막과 핵 안에 있는 원형질, 핵형질이라 그러죠. 핵형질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런 핵형질은 또 핵소체와 염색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세포에 보면 핵이 있고 세포질이 있거든요. 또 세포질은 세포소기관과 세포 포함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어, 다음은 세포의 그 구조에 대한 동영상인데요. 우리 이 동영상을 함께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